네, 안녕하세요. EngineerTV입니다. 자, 최근에 테슬라 옵티머스 생산 중단 소식을 전해드렸는데, 자, 여기에서 어, 손에 관련돼서 조금 중점적으로 알아보겠습니다. 자, 여기 영상에도 보면 뒤에 이렇게 나오죠. 이게 최초에 보여줬던 게 이 영상이죠. 그 다음 이거와 어, 거의 변한 게 없습니다. 변한 게 없는데 지금 보면 이 능숙한 손이 탑재량이 낮다는 거죠. 힘이 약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숙련된 손 공급업체의 샘플을 테스트하고 있다. 이 내용을 보면 이 손은 딱 잘라서 공급이 됩니다. 자, 뭐 이, 이거는 어순데요. 자, 이런 느낌이죠. 자, 손 자체가 이렇게 배송이 된 이 손 자체의 가격이 지금 현재로 보면 간단한 손들은 가격이 그래도 비싼데요. 능숙한 손, 유연한 손 정도 되면 어, 로봇 전체 가격하고 거의 똑같습니다. 그만큼 이게 최고의 가격으로 정밀한 부품인데, 자, 로봇손을 지금 직접 만드는 걸로 알려져 있는데, 거기에 샘플이 어떤 부품에 대한 샘플인지 아니면 로봇손을 따로 만드는지, 이 내용에서 봤을 때는 숙련된 공급업체의 샘플을 테스트하고 있다. 세 가지 방법 정도를 검토하고 있다. 이제 이런 내용입니다. 그때 제가 알려드린 내용에서는 이제 뭐 이렇게 확인해 봤을 때 유연한 손 같은 경우에 이전에 이거죠. 이 너무 크다는 거예요. 힘이 부족하다. 손은 유연하게는 보이는데 뭔가 휴머노이드에 장착하기에는 쉽지 않다. 그리고 힘이 적다. 지금 하중을 크게 견디지 못한다. 계속 이야기 드리면 사람의 손이 생각보다 엄청 세다는 겁니다. 그 부분이 이제 보완되어야 되는데, 방법은 이제 여러 개가 있죠, 사실. 현재 공정 내에서는 배터리를 옮길 정도의 힘은 나온다는 거죠. 근데 배터리가 작잖아요. 트레이가 있고, 이거는 손을 지지하는 정도고 팔의 힘도 같이 들어있잖아요. 근데 좀 더 복잡하고 조금 무거운 거를 들려고 했을 때, 정밀하게 움직이려고 했을 때 조금 부족한 것을 느끼나 봅니다. 자, 최근에 이제 언급된 게 이 롤러 스크류 부품이 문제가 있다, 자, 이런 이야기들이 있거든요. 이게 지금 손에 들어갈 정도로 사이즈가 작아야 되기 때문에 꽤 정밀하게 만들지 못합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힘이 좀 부족할 수도 있고, 이 장치가 또 지금 보면 힘줄하고 볼 스크류 이제 전송 시스템을 같이 사용하는 것 같거든요. 이 정확한 구조에 대해서 뭐 특허 좀 특허는 있지만 정확하게 파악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지금 세대별로 나눠져 있기 때문에. 자, 오늘 이제 다양한 사례를 조금 보면, 이것도 보면 밑에 이제 뭔가 있죠. 있고, 이, 이 선을 사용한, 힘줄을 사용한 방법으로 보이는데, 중간중간에 이제 볼 스크류라든지 이 액추에이터가 들어간 형태인데, 이 테슬라하고 좀 비슷하죠. 여기는 확실히 이제 손, 이 힘줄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안쪽에 이제 모터가 들어있는데 이 중간 단계에 이제 볼 스크류가 있는 방식, 그거는 뒤에 부분에 이제 특허로 조금 보면 나와 있는데, 요게 이제 삼 세대고, 이전에 보면 테니스 공에 들어가 있는 이 버전도 상당히 잘 만들어져 있어요. 그러니까 간단한 이 무게가 가벼운 테니스 공 같은 경우는 부드럽게 잡아 보이고 손의 움직임도 대단히 부드러워 보입니다. 근데 이 지금 다른 쪽에 있는 손과 이 손은 조금 달라 보이죠. 뭔가 이, 이 기능하고 요 기능하고 좀 차이가 있는 걸로 보입니다. 테슬라의 이제 Generation 원 손 같은 경우에는 여기도 이 영상에도 원래 예전에 나와 있었고, 쭉 보면 여기 보면 그냥 끈으로 돼 있죠. 손으로. 선으로 돼 있습니다. 여기에는 이제 볼 스크류가 보이지는 않죠. 요게 이제 초기 버전이고, 자, 행성 스크류는 이제 이렇게 생겼죠. 근데 실제 손에 들어가는 거는 이거보다 더 작게 돼 있고요. 이렇게 많이 복잡하게 만들면 작게 못 만들거든요. 또 요 이야기가 이제 꽤 있는데, 실제 이게 얼마나 사용되고 아니면 이 방식을 향후에 최종적으로 쓰는지 안 쓰는지 이것도 사실은 결정되어 있지 않다라고 봅니다. 이게 세 가지 샘플로 했다라고 하면 다른 방법을 연구할 수도 있다는 거죠. 오늘 영상은 이제 다양한 사례들을 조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건 이제 유니트리 건데, 유니트리도 이제 손을 만들죠. 이따 손이 비싸기 때문에 따로 판매를 합니다. 여기도 보면 조금 둔탁하게 생겼는데 뭐 썩 잘 움직이지만 아주 섬세하지는 않습니다. 중국은 손에 관련돼서는 지금 하드웨어적으로는 꽤 테스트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조만간 좀 만들어질 거는 같습니다. 자, 여기도 보면 이 여기 보시면 이렇게 이 안쪽에 보면 이게 볼 스크류입니다. 그 스크류 방식이고 손가락 자체는 흔들리지 않고 요 밑부분은 이렇게 움직이죠. 그러니까 이 방식이 가장 많이 만들어지는 방식이 아닌가. 근데 이 안에 이제 기아류들이 워낙 작기 때문에 이 정밀하게 만들기가 어렵다라는 겁니다. 여기에도 이제 그림이 나오지만 사람 손가락보다 이거보다 더 작게 만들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 이런 거 만들기 어려운 걸 이제 표현한 거고, 그래서 이런 이제 손가, 손가락 관절이죠. 여기에 감속기 메이커들이 이런 것들을 개발해서 지금 정밀해야 됩니다. 이게 내구성도 있어야 되죠. 자, 작게도 만들어야 되고, 자, 이런 부품 value chain 사업도 지금 생긴다는 겁니다. 자, 간단한 이제 손 같은 경우 여기 보면 볼 스크류 안 쓰고 관절 관절별로 이렇게 기어를 쓸 수도 있죠. 특정한 어떤 부위에는 이렇게 써도 되고, 그러니까 여러 가지 지금 방법들이 강구되고 있다는 거죠. 그 테슬라도 보면 볼 스크류, 그 다음에 이제 인공 근육, 뭐 선, 선 방식 이런 걸 이제 하지 않을까 라고 이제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사람 손에 이렇게 손처럼 보이는 걸 원하는 것 같아요. 제가 보니까 이거는 최근에 나온 그냥 옵티머스 사양에서 그렇게 보이는 정도의 옵션이 있고, 또 유연한 손은 아마 따로 판매를 할 것 같습니다. 그 가격은 상당히 비쌀 걸로 봅니다. 자, 유니트리도 이제 손을 따로 팔거든요. 자, 이거 같은 경우에 이 볼 스크류가 분해해 놓은 거죠. 좀 정확하게 보이죠. 여기 보면 요 꺾일 때 여기 요 부분이 볼 스크류입니다. 볼 스크류가 당겨서 빠지고 하는 게 보이죠. 음. 이건 완전히 볼 스크류 방식입니다. 약간 둔탁해 보이죠. 둔탁해 보이고 이 지는 동작은 확실해 보입니다. 요 밑부분에 보면 이 볼 스크류 요, 요거죠. 볼 스크류가 보이죠. 이렇게 돌아가는 게. 여기 보면 이 볼 스크류 돌아가는 게 보이죠. 요런 방식. 저기 보면 소리도 납니다. 소리가 그렇게 크진 않네요. 근데 실제 들어보면 꽤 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최근 보면 삼 세대 손에서는 뭐 자유도 이십이 도 뭐 이렇게 자유도의 중요성을 이야기는 하는데, 사실 자유도, 자유도보다 그 자유도를 할 수 있는 시스템을 작게 만들고 아주 유연하게 그리고 견고하게 만들어야 되죠. 또 힘도 발휘해야 되고, 이게 이제 쉽지 않은 상황이고 이 과정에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지금 보면 이제 tendon, 힘줄과 볼 스크류 전송 방식을 이게 어때 같이 도입한다라고 되는데, 그걸 위해서 이제 이걸 통해서 정밀성, 반응성을 높여주는 거죠. 그러니까 실제 사람 손같이 만들려고 지금 노력한다는 겁니다. 근데 이 손에 이렇게 만들면 이제 손의 무게가 증가하기 때문에 재료, 경량 재료, 복합 재료도 지금 탐구가 이루어진다는 거죠. 이제 고강도 알루미늄 합금, 뭐 탄소 섬유를 활용한 구조적인 강화 이런 것도 지금 이루어져야 되겠죠. 자, 인간 수준의 부하 처리, 힘을 발휘하는 데 지금 초점을 맞추고 있다는 겁니다. 자, 유연한 손을 완성하면, 손의 기술적 한계를 극복하면 다양한 용도로 쓰일 수 있다는 거예요. 다양한. 이걸 손이 완성되면 사실 다리라든지 상체, 팔은 지금 거의 다 완성되어 있잖아요. 팔과 손만 있으면 솔직히 말해서 못하는 일이 거의 없죠. 거의 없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한 가지 확인 안 되어 있는 게, 지금 이제 옵티머스의 손에 촉각 센서라든지 뭐 보호층 이런 게 들어있느냐라는 게 이제 명확하지는 않습니다. 이제 특허에는 이제 그게 보이거든요. 자, 여기 세티박 보면 또 이 앞쪽에도 보면 이 여기 보면 이제 앞부분 손가락에 이렇게 뭔가 이렇게 뭔가 보이죠. 이 처리를 했던 게 여기 이제 센서가 이제 부착되는 위치로 보입니다. 이게 촉각 센서를 이제 붙이게 되거든요. 이제 그걸 이제 표현한 거고, 이 손가락, 손가락 내부에 보면 여기 요 형태가 이게 볼 스크류입니다. 볼 스크류로 요 관절은 이 볼 스크류로 이동이 되고, 앞부분 손가락 이동도 볼 스크류 하느냐 아니면 끈으로 당기느냐 요렇게 이제 나눠지는 거죠. 기본적으로 이 앞부분 여기 볼 스크류가 보이죠. 그래서 이제 볼 스크류도 있고 여기 센서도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센서를 통해서 강하게 쥐고 살짝 쥐고, 그러니까 이게 테니스공 손에 보면 센서가 있는 듯한 느낌이 있거든요. 이 부분도 지금 현재 추가 개선이 필요한 거죠. 개선도 있고 센서 가격도 좀 낮춰야 되고 대량 생산을 해야 되니까. 그리고 이제 어느 정도 손 동작에 대해서는 뭐 에이아이 기반 데이터 수집, 뭐 강화 학습 이런 것들은 이제 시간이 해결해야 될 부분인 것 같고, 하드웨어적인 부분은 아니죠. 그 부분도 이제 여러 가지 테스트 연습을 하고 있을 겁니다. 자, 로봇 핸드는 아주 다양한 방법이 있습니다. 여기 또 보면 안쪽에 금방 볼 스크류가 보였죠. 보였는데 이 뒤쪽에 보면 이게 선이 보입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가 합쳐져 있는 방식이죠. 여기 끝에까지, 손가락 끝까지 지금 이렇게 부드럽게 움직이게 하기 위해서 이것도 아마 볼 스크류든지 아니면 여기 다른 스프링이 달려 있죠. 이 다양한 방법. 그리고 앞부분에 이 촉각 센서가 달려 있는 거로 보이죠. 그래서 좀 더 유연하게 보입니다. 그러니까 로봇 손은 다양한 형태가 있고 연구도 엄청 많이 이루어지고 있어요. 이게 누가 이제 진짜 성공하느냐에 달려 있는 거고. 여기 형태 보십시오. 요 밑에 보면 이 근육이 당기는 게 보이죠. 이건 아예 요 밑에 선으로 당기는 방식인데 이게 훨씬 부드럽게 움직입니다. 근데 이 소리하고 밑부분이 너무 두꺼워지니까 엄청 부드럽게 되, 되죠. 여기도 소리가 조금씩 나는데, 그러니까 어느 정도 이 유연한 손들의 부분, 동작 부분들은 대부분 만들어져 있어요. 이게 얼마나 하드웨어적으로 사람 손에 적합한지 밑부분 크게 보이죠. 자, 이 힘이 강합니다. 강하고 이 아랫부분이 지금 문제예요. 이거는 이제 모터가 밑에 달려 있거든요. 자, 그런 부분도 지금 보여주죠. 자, 그래서 여기 보면 다양한 기사에서 작은 스크류가 휴머노이드 로봇 혁명, 행성 롤러, 롤러 스크류 지금 이 중요하다라고 표현했는데, 자, 피규어 에이아이 같은 경우에는 안 쓴다라는 겁니다. 피규어 에이아이가 이것을 사용하고 있다 언급했는데 이건 사실이 아니다. 자, 브렛 애드콕이 피규어 에이아이 씨이오입니다. 씨이오고 이게 이십오 년 사월 기사인데 자기들은 안 쓴다. 그리고 이, 이 타입이 최종적으로는 제가 봐도 이게 안 쓰일 가능성도 있다라고 봐요. 아까 이제 다양한 방식을 보여줬는데 피규어 에이아이도 손을 보면 피규어 에이아이 손은 그런데 제가 보기에는 아주 능수능란한 손으로 보이진 않아요. 근데 쥐고 하는 거 보면 꽤 하긴 합니다. 근데 이제 테슬라의 테니스 공 잡는 수준이라든지 그 다음 삼 세대 손하고는 좀 차이가 있어 보이거든요. 자, 어떻게 해야 될지 피규어 에이아이도 봐야 될 것 같고요. 자, 이 손의 끝판왕은 이제 크론이죠. 자, 크론 같은 경우에 이 공압을 이용해서 하는 방식인데 이 뒤에가 너무 커서 앞부분 손 부분만 보면 거의 사람 손과 유사하게 만들어 놨죠. 자, 지금 보면 쥐는 것도 이게 이제 한 육 개월 전 영상하고 최근하고 좀 차이가 있죠. 근데 이제 손이 약간 손끝 감각은 좀 강하지는 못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클론의 손의 방식도 있다라는 겁니다. 이게 이제 전기적인 결합을 할 때 어떻게 될 건가. 자, 그런 부분이 이제 남아 있는 거죠. 자, 최근에 보면 자, 한국 로봇, 한국 기업과도 좀 연결성을 좀 알아보면, 그래서 로보티즈가 최근 언급을 한 부분인데, 양질의 로봇 액추에이터를 만드는 기업이 로보티즈고, 휴머노이드까지 만들 수 있는 기업이죠. 만들어 본 적도 있고요. 최근에 보면 여기 그 소형 액추에이터 판매량이 늘어나고 있다. 특히 이제 로봇손을 만드는 데 쓰는 소형 제품 판매가 <laughs> 늘어나고 있다는 겁니다. 다양한 로봇손을 현재 만들려고 시도하고 있다는 거죠. 로보티즈의 소형 액추에이터를 이용한 손의 사례들이 나와 있습니다. 여기에 테슬라는 없는데요. 자, 테슬로 이 한국 기업이죠. 오닉, 오닉 로보틱스, 요것도 한국 기업이고, 자, 나머지 다양한 기업들이 지금 예시가 되어 있습니다. 앞부분에 제가 보여드린 형태도 있고, 약간 손가락이 이제 특수 형태도 있고, 요 밑에 보면 이 형태는 거의 사람 손같이 생겼죠. 자, 그립 형태도 있고요. 그 다양한 액추에이터를, 소형 액추에이터를 로보티즈가 공급한다는 겁니다. 혹시 테, 혹시 로보티즈와 테슬라의 연결성은 생길 수 있을까요? 자, 하여튼 그런 부분도 한번 기대해 보고요. 이렇게 이 다양한 손 만드는 기업들이 있고, 이 기업들이 지금 테슬라한테 공급하기 위해서 이 노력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죠. 여기 이제 언급된 게 테슬로 로봇 gripper 형태, 로봇 핸드 형태, 이 가격이 나오는데 여기도 보면 이만 삼천 유로, 그 다음에 이 틸버그 로보틱스 같은 경우에는 육천, 육천육백 달러. 여기에 나와 있는 손들은 대부분 이제 연구용인데 테슬라의 이제 삼 세대 손보다는 더 사람 손 같지는 않죠. 그러니까 좀 하위 버전으로 볼 수 있는데 가격이 대단히 비쌉니다. 여기 보면 리프 핸드도 꽤 유명하거든요. 이게 이천사백 달러 정도. 이 가격은 로보티즈가 표시한 가격이고 대량 생산을 하면 뭐 가격은 더 떨어지겠죠. 자, 어떻든 이번 내에 어떤 상황에서 삼 세대 손을 붙인 옵티머스를 보여줄 걸로는 봅니다. 근데 그게 이제 대량 생산이 가능한 거는 이제 두 번째 문제고요. 여기에서 이제 보여줄 것들이 얼마나 힘을 쓸 수 있느냐, 그리고 촉각이 얼마나 부드러우냐, 그리고 에이아이 기반의 교육이 얼마나 부드럽게 잘 되었느냐, 이 세 가지에 대해서 향후에 이제 다양한 형태가 나올 걸로 봅니다. 아마 영상으로 먼저 보여주겠죠. 자, 하여튼 기대해 보겠습니다.